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닥 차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자, 어, 어제 새벽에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이 지금 현재 금리 영 점 오 비피를 해서 미국이 사 점 오 퍼센트, 근데 조금 더 올린다에 뭐 오 점 일 퍼센트까지 상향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시장이 장막판 밀렸다가 그래도 파월 의장이 경기 침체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조금 반등이 나왔어요. 자, 오늘 코스닥 시장도 아침에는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 열 시 반부터 밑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장 막판에 일단 외국인들이 매수, 매도세가 멈추면서 일단은 살짝 들어 올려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 시장도 일단 오일선, 코스닥 오일선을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내일 시장은 그래도 아침이나 요 부분까지는 좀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불안해 하시지 말고, 어, 편하게, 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미국 선물 시장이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빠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뭐 급락은 안 나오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 시장도 야간 선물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추천드렸던 종목들 한 종목씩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수익률을 일단 좀 보여드릴게. 자, 보시게 되면 십이일 날 월요일 날 추천 종목 지에이치 신소재 십사, 나우아이비 삼십칠 퍼센트, 컬러레이 팔 퍼센트, 케이엠 십육 퍼센트, 서플러스글로벌 이십구 퍼센트, 라온피플 삼 퍼센트. 지금 라온피플하고 그 다음에 토비스, 비츠로테크 여기까지만 지금 뭐 오 퍼센트 수익이 안 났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라온피플, 그 다음에 토비스, 비츠로테크. 자, 어제 추천드렸던 에이치알, 에치에프알 칠 퍼센트, 키이스트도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승을 하지 못했던 일단 라온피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라온피플. 자, 라온피플도 지금 보시는 대로 어, 큰 이상은 없어요. 오일선, 이십일선, 십일선이 다 밑에 지금 깔려 있어 가지고 오늘 거래량도 상당히 줄었죠.
대신에 지금 여기 매집이 이렇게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오천오백 원 선 부근까지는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올 수 있으니까 그걸 믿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보유 중이신 분이라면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살짝 내려오면 거기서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추가 매수까지도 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으로는 토비스. 자, 토비스도 지금 여기서 위아래로 흔들어서 이렇게 매집하고, 여기서 다시 양대, 장대 양봉으로 올려놓고 거래량 없는 음봉을 두 개를 해줬죠. 거기다 오늘 캔들을 보시면 음봉이긴 하지만 위아래 꼬리를 다 달았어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걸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요런 종목도 이렇게 뭐 매도하시지 마시고 충분히 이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비츠로테크. 자, 비츠로테크도 보시면 십일선, 오일선 같이 지금 밑에서 이십일선도 밑에 받쳐주고 있고, 거래량은 빠지면서 이렇게 줄었으니까 요것도 아직까지는 홀딩 이렇게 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비츠로테크도 뭐 우주항공 테마에 엮여 있는 거기고, 기관이랑 뭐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하니까 어, 손절가를 일단은 뭐 제가 육천칠백 원대 이렇게 해줬는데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매도 사인은 안 드립니다. 매도 사인은 안 드리고 내일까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의 추천 종목입니다. 오늘 추천 종목은 세 종목이에요. 어, 세 종목 다 실적이 되게 좋은 주식이니까 뭐 하루만 보지 마시고 어, 한 며칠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종목으로는 호전실업입니다. 호전실업. 뭐 이렇게 유명한 회사는 아니에요. 자, 호전실업. 자, 섬유회사인데, 섬유회사이지만, 자, 노스페이스, 그 다음에 언더아머, 여기랑 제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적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음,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실적이 여기서 갑자기 확 늘었죠. 열 배, 열 배 정도 이렇게 됐고, 그래서, 어, 세력들도 그 실적을 믿고 했는지, 자, 일단은 매수가 한번 커다랗게 들어왔습니다. 이 매집봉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 살금살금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뭐예요? 자, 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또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 종목도 한번 어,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에 뭐 웰크론도 움직이고 있었고, 그죠? 웰크론도 움직이고 있었고, 섬유회사들이 조금 이슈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호전실업은 그렇게 많은 관심을 얻지는 못하지만 후발주자로 해가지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으로는 대창단조. 자, 요 종목은 우리가 오십 퍼센트 먹고 나왔던 종목인데, 자, 다시 한번 매수 자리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내일 아침 시가에 진입하시고, 그 다음에 시가보다 밑으로 빠지면 거기서 한 번 더 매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회사 지금 뭐 실적이 지금보다도 더블 가도 아무 이상 없는 회사니까 어, 이십일선 이탈 전까지는 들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창단조 오래간만에 다시 한번 자리가 나와서 추천 한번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종목 인크로스. 자, 요것도 이제 지금 시장에서 중국 관련해 가지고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요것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집이 잘 돼 있고 음봉일 때는 거래가 줄고 있어요. 이게 중국에서 광고, 중국 광고하는 회사입니다. 인크로스. 자, 인크로스 그러면서 지금 어, 뭐 수급도 그냥 양호해요. 뭐 외국인도 들어왔다 나갔다, 뭐 기관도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서 요 공간을 한 지금 이만 원 선까지는 열려 있기 때문에 인크로스 음봉일 때 이렇게 살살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